의외로 염증을 유발하는 채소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가지. 가지에는 솔라닌이라는 천연 독소가 미량 포함되어 있어 민감한 사람의 경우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일부 연구에서는 관절염 증상 악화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. 하지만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오히려 항염 및 혈관 보호 효과가 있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건강에 유익합니다. 이 번 토마토. 토마토는 라이코펜이 풍부하여 항염 작용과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지만 일부 사람들은 가지과 식물에 민감하여 염증 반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경우 토마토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보고가 있으나 일반적으로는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삼 번 감자. 감자에도 솔라닌이 함유되어 있어 과다 섭취하면 위장 장애나 염증 반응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싹이 난 감자는 솔라닌 농도가 높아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. 하지만 감자는 칼륨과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도 있어 적절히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이롭습니다.